단돈 오백 원짜리 오이를 먹었더니 근육이 짱짱해지고 혈관이 튼튼해졌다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이냉국이나 오이 피클로 먹는 단순한 식재료인 줄 알았던 분들 깜짝 놀라셨죠? 이번 영상에서는 오이의 대표적인 효능과 같이 먹으면 그 효능이 두 배가 되는 식품, 그리고 절대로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상극인 식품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이의 대표적인 효능 첫 번째는 바로 고혈압 조절입니다. 오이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몸속 나트륨을 밖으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짠 음식을 많이 먹었을 때 생기는 혈압 상승을 중화시켜주는 채소죠. 고혈압은 특히 오십 대 이후에 많이 생기고 조절이 안 되면 뇌출혈이나 심장마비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약만으로는 부족하고 식습관이 함께 바뀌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미국 고혈압 학회에서는 오이를 꾸준히 섭취하면 수축기 혈압이 평균 십에서 십오 정도 낮아진다는 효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 효능은 혈당관리입니다. 노년층에게 있어 당뇨는 거의 모든 분이 겪는 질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 중엔 이미 당뇨약을 드시는 분도 많고 당뇨 전단계라는 말을 들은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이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와 수분 덕분에 포만감이 오래가서 간식이나 군것질을 줄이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미국 영양학회에서는 오이를 당뇨 환자에게 권장하는 식품으로 소개하고 있을 만큼 효과가 있는 채소입니다. 세 번째는 부종 제거 효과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하루 종일 일하고 나서 발이 퉁퉁 붓고 신발이 안 맞는 경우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이럴 때 오이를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오이는 수분 함량이 구십오 퍼센트나 되어 몸속에 불필요한 수분을 밖으로 빼주는 작용, 즉 이뇨작용을 도와줍니다. 또 칼륨 덕분에 체내 전해질 균형을 잡아주어 신장에도 부담이 적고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께도 안전하고 유익한 채소입니다. 몸이 붓는 이유는 신장이 피로하거나 심장 기능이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는데 오이는 이를 개선해 줄 수 있는 좋은 천연 방법이 됩니다. 네 번째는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준다는 점입니다. 나이 들수록 살은 잘 찌고 잘 안 빠지는 이유, 바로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즉 예전과 똑같이 먹어도 몸은 덜 쓰고 열을 덜 내기 때문에 뱃살로 가기 쉬운 거죠. 이때 오이는 칼로리가 거의 없고 수분과 식이섬유는 많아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출출할 때 과자나 빵 대신에 오이를 드셔보세요.
특히 저녁 시간대 간식 대신 오이 몇 조각을 드시면 속은 편안하고 체중도 덜 나가게 됩니다. 실제로 유럽 비만학회에서는 중년 이상 성인에게 하루 오이 한 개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이에는 비타민씨와 실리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 속 콜라겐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 콜라겐은 피부를 탱탱하게 해주는 성분인데 나이가 들면 줄어들면서 피부가 얇아지고 주름이 많아지게 됩니다. 오이는 이걸 막아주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또 자외선에 노출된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노화로 인한 기미나 검버섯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치 안에서부터 화장품을 먹는 것과 같은 효과인 셈이죠. 이렇게 다섯 가지나 되는 오이의 효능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따로 건강보조식품을 챙기지 않아도 오이 하나만 잘 먹으면 몸속 정화, 피순환, 혈압과 혈당관리, 피부 회복까지 잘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럼 오이는 어떤 식품과 같이 먹으면 도움이 될까요? 오이와 찰떡궁합 첫 번째는 땅콩버터입니다. 어? 오이와 땅콩버터? 하고 고개를 갸웃하실 수 있지만 요즘은 이 조합이 특히 미국에서는 건강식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오이의 수분과 땅콩버터의 고소함이 만나면 맛도 좋고 무엇보다 혈당 안정, 에너지 보충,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땅콩버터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과 식물성 단백질이 오이의 항산화 성분과 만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몸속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까지 해줍니다. 그리고 육십 대 이후부터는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시작하는데 이 시기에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함께 섭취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땅콩버터는 하루 한 큰술 정도 무가당, 무첨가 제품으로 골라서 드시고 오이에 찍어 간식처럼 드시면 당도 낮고 포만감은 높은 건강 간식이 됩니다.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하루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유명한 건강과일입니다. 여기에 오이를 곁들이면 장 건강과 혈당 관리에 훨씬 더 효과적인 조합이 됩니다. 오이에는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장내 유익균을 살리는 섬유소가 들어있어 장 운동을 활발하게 도와줍니다. 특히 노년기에 흔한 변비나 장 무력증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두 식품 모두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저혈당 지수 식품이라서 당뇨가 있거나 전단계이신 어르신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아침에 사과 반 개, 오이 반 개를 잘라서 요거트에 섞어 드시면 맛도 좋고 속도 편안해집니다.
실제로 런던 킹스 칼리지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오이와 사과를 같이 먹은 사람들은 화장실에 가는 시간이 삼십 퍼센트 더 빨라졌고 변비로 고생하던 증상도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와 오이는 둘 다 샐러드로 많이 드시는 식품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맛이 잘 어울리는 것뿐 아니라 이 둘은 심장과 혈관 건강에 정말 좋은 조합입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인데 이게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여기에 더해서 오이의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결국 이 둘을 같이 먹으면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 뇌졸중 같은 무서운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최강 조합이 되는 거죠. 특히 혈압약을 드시거나 심장질환 가족력이 있는 분들께는 하루 한 끼 이 조합의 샐러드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살짝 익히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훨씬 높아진다는 점도 기억해 두세요. 미국 심장학회에서도 이 조합을 연구한 바가 있는데 오이와 토마토를 함께 먹은 실험군은 단독 섭취군보다 수축기 혈압이 평균 십 정도 더 낮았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과, 토마토, 땅콩버터와 오이는 단순한 맛있는 조합이 아니라 몸속에서 각자의 장점이 서로를 도와주는 건강 시너지 조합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오이도 다음의 식품과 같이 먹으면 오히려 내 몸에 독이 됩니다. 오이와 같이 먹으면 절대로 안 되는 식품 첫 번째는 당근입니다. 대부분의 샐러드에 오이와 당근을 함께 넣어 먹는데 몸에 해롭다니 깜짝 놀라셨죠? 그런데 이 두 채소는 영양학적으로 최악의 조합입니다. 이유는 바로 오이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제라는 효소 때문입니다. 이 효소는 당근 속의 비타민씨를 파괴해버립니다. 즉 몸에 흡수되어야 할 중요한 항산화 성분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중간에서 허비되는 거죠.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높이고 노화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오이와 당근을 함께 먹으면 이 중요한 비타민이 거의 흡수되지 못합니다. 특히 감기에 잘 걸리시는 분들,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분들, 피부가 얇아지고 기미가 자주 생기는 분들이라면 이 조합은 반드시 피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도 건강에 좋기로 유명한 과일이죠. 변비에도 좋고 피로 회복에도 좋다고 해서 아침마다 챙겨 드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 바나나와 오이를 같이 드시면 안 되는 이유, 바로 칼륨 때문입니다. 오이도 칼륨이 많고 바나나도 칼륨이 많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먹으면 몸속 칼륨 수치가 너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이 약하신 분들, 평소에 소변이 잘 안 나오신 분들은 몸속에 칼륨이 쌓여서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거나 근육이 저리는 고칼륨 혈증이라는 무서운 질병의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젊을 땐 괜찮았던 조합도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중장년 이후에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병원에 입원한 어르신들 중에는 좋은 음식만 골라 먹었는데 왜 탈이 났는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영양소 과다입니다. 너무 많이 한꺼번에 먹어서 생긴 질병인 셈이죠. 세 번째는 식초입니다. 오이 무침, 오이 피클 많이들 드시죠? 특히 입맛 없을 때 새콤하게 무쳐 먹는 오이 요리는 여름철 단골 반찬입니다. 그런데 오이와 식초는 체질상 궁합이 맞지 않는 조합입니다. 오이는 차가운 성질, 식초는 강한 산성을 띠는 성질인데요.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위장을 지나치게 자극하게 됩니다. 젊을 때는 속이 튼튼해서 괜찮지만 오십 대 이후부터는 위 점막이 얇아지고 위산이 과하거나 혹은 부족하거나 둘 중 하나가 되는 경우가 많아지게 됩니다. 오이와 식초를 같이 먹었을 때 속이 쓰리고 트림이 나고 더부룩함이 생기는 분들은 이미 위 건강에 이상 신호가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식초와 오이를 절대 함께 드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체에 꼭 필요한 철분과 각종 비타민이 풍부하고 노화 방지와 시력 보호에까지 좋아서 모두가 즐겨 먹는 시금치. 그런데 이렇게 좋은 시금치도 무엇과 같이 먹느냐에 따라 오히려 내 몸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시금치의 원산지인 고대 페르시아에서는 시금치를 녹색의 금이라고 부르며 굉장히 귀하게 여겼습니다. 이후 유럽으로 건너가면서 채소의 왕이라는 타이틀을 얻기도 했죠. 우리나라엔 조선시대에 들어왔는데 그 이후로 쭉 우리 곁에서 비빔밥이나 나물의 단골 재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곁에 친숙한 시금치도 잘못된 방식으로 먹으면 오히려 내 몸에 독이 될 수 있는데 오늘은 그 다섯 가지 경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장결석입니다.
여러분 혹시 신장결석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결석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속이 답답해지는 느낌이 드시죠? 신장결석은 작은 돌 같은 물질이 신장에 생기는 질환인데 시금치가 이 문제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옥살산이 체내에서 칼슘과 결합하면 옥살산 칼슘이라는 물질이 생성되는데 이게 바로 신장결석의 주된 원인이 됩니다. 신장결석이 있거나 과거에 결석으로 고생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시금치를 드실 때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시금치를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요? 물론 그건 아닙니다. 시금치를 데치거나 삶는 방법으로 옥살산의 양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시금치를 살짝 데치면 옥살산의 약 삼, 사십 퍼센트가 물로 빠져나가 몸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그리고 시금치를 먹은 날에는 물을 충분히 마셔서 결석의 생성을 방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통풍입니다. 혹시 여러분 통풍이라는 병이 먹는 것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통풍은 말 그대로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라는 뜻인데요. 요산 수치가 높아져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병입니다. 그런데 시금치가 이런 통풍 환자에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금치에는 퓨린이라는 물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 이 퓨린이 몸속에서 요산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요산은 소변으로 배출돼야 하지만 통풍 환자의 몸에서는 잘 배출되지 않아 관절에 쌓이고 고통을 유발하게 됩니다. 통풍이 있는 분이 시금치를 자주 먹게 되면 얼마 지나지 않아 발가락 관절이 붓고 심한 통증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통풍 환자는 시금치를 소량만 섭취하고 다른 퓨린 함량이 많은 식품, 예를 들어서 고기나 해산물과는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시금치를 드신다면 하루 섭취량을 조절하면서 요산 배출에 도움이 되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위염 및 위궤양입니다. 혹시 요즘 속이 쓰리시고 소화가 잘 안 되시나요? 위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과식을 하면 더 예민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민감한 위를 가지신 분들에게 시금치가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시금치 속 옥살산과 비타민씨 같은 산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속쓰림을 악화시킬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은 시금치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생으로 드시는 것 대신에 데치거나 살짝 볶아서 조리하면 산 성분을 줄이고 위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많이 드시기보다는 조금씩 나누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갑상선 질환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갑상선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계신가요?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의 에너지를 조절하고 신진대사를 유지하는 기능을 하는데 이럴 때 시금치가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요오드의 흡수를 방해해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오히려 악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신 분이 건강을 위해 시금치를 샐러드로 드실 경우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피로감이 더 심해지고 갑상선 약의 효과도 떨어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이게 바로 고이트로겐의 작용 때문인데요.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시금치 섭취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다섯 번째는 철분 과다증입니다. 철분하면 무조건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철분은 적혈구 형성과 에너지 공급에 필수적이지만 지나치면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철분 과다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시금치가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는 철분이 풍부한 채소라서 몸에 이미 철분이 과도하게 축적된 상태에서는 오히려 좋지 않은 부작용을 발생시킵니다. 철분 과다증이 있으신 분은 철분 함량이 낮은 채소, 예를 들어 브로콜리나 애호박을 선택해서 드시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다음은 시금치와 같이 먹으면 절대로 안 되는 상극인 식품과 같이 먹으면 그 효능이 두 배가 되는 찰떡궁합 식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조합은 바로 시금치와 우유입니다. 앞에서 이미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성분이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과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둘이 결합하면 칼슘이 우리 몸에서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오히려 배출되고 맙니다. 이런 이유로 시금치를 먹은 직후에 우유를 마시면 몸이 충분히 칼슘을 흡수하지 못할 수 있어 어린 아이들이나 어르신들처럼 칼슘 섭취가 중요한 분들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치즈입니다. 치즈는 풍미를 더해주는 최고의 재료이긴 하지만 시금치와는 잘 맞지 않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금치의 옥살산이 칼슘과 결합하는 특징 때문인데요. 치즈 역시 칼슘이 풍부한 식품이라 두 재료가 만나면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금치와 과일의 조합도 간혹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시금치를 스무디로 갈아서 마실 때 과일을 많이 넣으시는 분이 계신데 대부분의 경우엔 괜찮지만 산도가 높은 과일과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조합이 자주 반복되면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고 특히 위가 약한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시금치와 궁합이 좋은 바나나나 사과 같은 부드러운 과일을 같이 드셔보시는 게 몸에는 부담도 덜하고 훨씬 즐겁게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육류입니다. 시금치와 고단백 육류의 조합도 잘못하면 건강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스테이크 같은 고기와 시금치를 함께 먹으면 체내에서 질소와 산이 과다하게 생성될 수 있는데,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신장이 필요 이상으로 일을 하게 되어 건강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탄산음료입니다. 탄산음료와의 조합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탄산음료에 들어있는 인산 성분이 시금치의 칼슘과 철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철분 결핍이 있는 분들이 시금치로 철분을 보충하려고 하면서 탄산음료를 마신다면 그 효과를 전혀 보지 못하는 헛수고가 되고 맙니다. 시금치를 드실 때는 탄산음료 대신에 물이나 허브티처럼 건강한 음료를 곁들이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다음은 시금치의 효능을 두 배로 높여주는 찰떡궁합 식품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달걀입니다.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한 완전 식품인데요. 이 단백질이 시금치의 철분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이 철분을 제대로 흡수하려면 단백질이 필수이기 때문에 시금치 달걀말이나 시금치 오믈렛 같은 요리가 건강을 위한 최고의 음식으로 꼽힐 수 있습니다. 또 시금치와 달걀을 같이 먹으면 우리 몸이 아침부터 활력을 되찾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단백질과 비타민씨, 철분이 함께 어우러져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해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견과류와의 조합입니다. 시금치의 항산화 성분이 견과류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이와 만나면 뇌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견과류는 뇌세포를 활성화시키는 데 필요한 필수 지방산을 포함하고 있어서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두뇌 활동이 더욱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간단히 데친 시금치에 호두나 아몬드를 얹어서 드시면 조금만 드셔도 배가 부르고 두뇌 회전도 빨라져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세 번째는 시금치와 토마토의 조합입니다. 시금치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토마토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리코펜이 들어있는데요. 이 두 성분이 함께 섭취되면 서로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조합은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시금치와 두부입니다.
시금치는 철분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채소입니다. 반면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해 근육 유지와 뼈 건강에 탁월한 식품이죠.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영양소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의 철분은 체내 흡수율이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철분이 몸에 잘 흡수되려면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때 두부가 제격입니다. 두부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철분 흡수를 도와 시금치의 영양학적 가치를 한층 높여줍니다. 특히 노년층은 근육 감소와 빈혈의 위험이 높은데 시금치와 두부를 함께 드시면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조합은 닭고기, 특히 닭가슴살입니다. 닭고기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이라 다이어트를 하는 분께 특히 인기가 있는데요. 이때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부족할 수 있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와 닭가슴살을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 여기에 아보카도나 오렌지를 곁들이면 비타민씨가 철분 흡수를 돕고 고기의 풍미와 시금치의 신선함이 조화를 이루는 멋진 요리가 될 수 있습니다.